안녕하십니까. 성동구 제3선거구 출신으로 기획경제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이민옥 의원입니다. 저는 어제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통과되어 바로 오늘 이 자리 서울특별시의회 본회의에 회부되어 통과된 정부의 강제징용 대법원 판결 관련 입장 추진 촉구 결의안에 대해서 명백한 반대 입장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3자 변제 방안을 내세운 정부의 강제징용 해법 발표가 나온 지 2달 가까이 되었습니다. 그 사이 일본의 진심 어린 사과를 70년 동안 기다려온 피해자 중 한 분이신 나화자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끝내 가해자의 제대로 된 사과를 받지 못하고 떠나신 나화자 할머니께 또다시 대신 사과드릴 수밖에 없음이 너무 안타깝고 슬프고 송구합니다. 정부는 해법을 내놓으면서 미래를 강조했습니다. 일본의 진정성 있는 노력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독도는 자기 땅이라고 더 우겨대고 아이들 교과서에는 반성의 표현을 더하기는커녕 자신들의 주장을 강화하는 표현들로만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90여 명의 일본 국회의원들은 여전히 야스쿠니 신사를 집단 참배하고 함께 미래로 나가자던 기시다 총리는 공물을 봉헌함으로써 보란듯이 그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화이트리스트에 한국을 복원시키면서 한국의 자세를 따져보겠다는 무례한 표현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피해자들의 법적 요구에 무대응으로 일관해 오던 전범기업들 또한 기다렸다는 듯 대리인을 선임하고 항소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일본이 채워주길 바랬던 반컵의 물입니까? 실리도 명분도 잃은 정부 해법에 국민들 역시 분노하며 반대 의견을, 해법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서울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부의 강제징용 대법원 판결 관련 입장에 대한 추진 촉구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또 오늘 이 자리에서 민주당 의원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표결로 통과시켰습니다. 여론조사 결과를 봐도 절반이 넘는 시민들이 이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시민의 대리인입니다. 그런데 시민의 뜻과 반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게 맞습니까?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대다수의 시민들의 뜻에 반하는 결의를 하는 것은 시민들께서 부여하신 책임과 의무를 저버리는 행위입니다. 피해자의 편에 서서 제대로 된 사과를 받기 위해 작은 힘이라도 보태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것이 맞습니다. 그것이 역사 앞에서 행동하는 양심이 가져야 할 우리의 의원들의 의무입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논의 과정에서 서울시의 입장, 오세훈 시장의 뜻을 묻는 의원님도 계셨습니다만 비서실장으로부터는 제대로 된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오세훈 시장께 묻겠습니다. 서울시 역시 이러한 결의안에 동의하십니까? 오세훈 시장께서도 이 결의안에 동의하십니까? 큰 뜻을 품고 계신 분이라면 SNS에 두루뭉실하게 몇 자 적고 슬쩍 넘어갈 것이 아니라 본인의 생각을 분명하고 제대로 밝히셔야 할 것입니다. 극단적인 행위에 침묵하는 것 역시 동의나 다름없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서울시의회가 집중해야 할 일은 따로 있습니다. 전세 사기로 목숨을 끊는 시민들, 끝이 보이지 않는 경기 침체로 결혼을, 출산을, 미래를 포기하는 청년들, 나날이 오르는 물가에 가계 살림을 걱정해야 하는 서민들을 위해 할 일이 태산입니다. 무엇이 더 시급한 문제인지, 무엇이 더 중요한 문제인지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들의 삶을 조금이라도 나아지도록 민생을 챙기는 일이라면 기꺼이 정당을 떠나 협치하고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마지막으로 호소드립니다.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시의 자랑스러운 역사에 치명적인 오점으로 남은 오늘, 어이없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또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시민 여러분께 죄송스럽고 송구할 따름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